안녕 친구들, 다온이가 오늘은 짜잔! <laughs> 랜덤 랜덤 몰랑이를 한번 뜯어볼 거예요. 잠깐! 잠깐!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제가 뜯어보겠습니다. 짜잔! 뜯어도 될 것 같아요. 여기에 이렇게 살짝 보이죠? 어디로 가요? 어. 이게 안 뜯어져서 아, 힘들다. 이거 과자예요? 혹시? 과자일 수도 있겠네요, 여러분. 이렇게 있는데 뜯었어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종류가 있습니다. 저는 여기에서 요런 거, 요런 거 다 있잖아요. 그냥 다 좋아요. 자, 여기를 여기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까보겠습니다. 짜잔! 반짝반짝거려요. 오! 여러분 먼저 봐보세요. 뭡니까? 잠깐만요. 뭡니까? 잠깐만요. 자, 여러분 먼저 보세요. 우리 앞에 여긴가? 여기가 봐요. 이게 얼굴 같아요. 좋은 거 할까요? 하나, 둘, 셋. 기린! 기린인가? 자, 요거 나왔어요. 요거. 음. 그럼 안녕. 그럼 안녕.
튀기고.